바리안 윈!
다들 침착하세요.
무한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다.
와, 미쳤다.
미지를 받아들여라.
와, 야, 미쳤는데 이거. 이거 지금 살짝 좀 아쉽거든요? 다음 턴에 이거 내고 천천히 빌드업 하면 될 것 같아요.
완벽한 조율이야.
미지를 받아들여라.
삼, 사, 오. 삼, 사, 오. 와, 아니 방금 전에 제가 가로시 선물이랑 가시바위 토템 빼고 하니까 뭔가 더 유동적이네?
치유 필요하신 분? 제가 해드릴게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망가뜨리지 말라고.
너부터 가라.
앨리스요? 아, 이거 그거일 거예요. 그 뭐라고 하지? 그 감, 패스 스킨. 다음에 내가 내는, 오케이. 그러면은
상황 보고하라.
파멸의 명치를 향해 제대로 타격하지.
진짜 아까 전부터 내가 봐왔던 이상적인 드레나이 전사의 플레이다.
제가 쓰러질지언정 제 동족은 견뎌낼 거예요.
쓰러지리라.
아,
다들 안전띠 꽉 매!
이거지. 이거지.
미지를 받아들여라.
바리안 윈!
이거 내가 볼 때는 초반 손패를 굉장히 잘 가져가야 되는데 악기 수련은 맞거든요? 그냥 가져가자. 이렇게 두 개 좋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다. 하, 잘 만나.
근데 이거 제가 볼 때는 방패 올리기도 개사치예요, 이것도. 근데 지금 마땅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완벽한 조율이야.
근데 내가 볼, 제가 볼 땐요, 이 덱의 핵심은 그 삼 코스트 드레나이. 다음에 내가 내는 드레나이가 무작위 적을 공격하는 거. 그게 진짜 엄청나게 사기인 것 같아요.
망가뜨리지 말라고.
미지를 받아들여라.
알통컵? 오, 좋다. 오케이, 오케이. 방패 올리기 빼고 알통컵 갈게요. 바로.
저 별들이 우리의 길을 밝혀줄 거예요.
네, 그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쓰면은 어, 안 됩니다.
미지를 받아들여라.
망가뜨리지 말라고.
파멸의 명치를 향해 제대로 가격하지.
아, 미쳤다. 십일 뎀? 어, 이거 방패 올리기가 아니라 만약에 알통컵이었으면 좀 더 유동적으로 플레이가 좀 가능했던 것 같아요. 오마나?
다들 안전띠 꽉 매.
오케이.
군단 영킬. 나는
아니야, 이거 그냥 몸으로 찍을게요, 그냥.
미지를 받아들여라.
이게 상대 입장에서,
전환.
어, 상대 입장에서 필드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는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니까. 어? 뭐야? 나이스. 아, 속공 떴네.
파멸의 명치를 향해 제대로 가격하지. 명치를 향해.
명치를 향해! 아니, 이, 이 하수인 대사 맘에 든다. 명치를 향해.
파멸의 명치를 향해 제대로 가격하지.
와, 설마 그 지옥과 풍파 쓰는 거야? 아, 아니구나. 오케이.
다들 안전띠 꽉 매.
미지를 받아들여라.
우리의 영혼은 우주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일곱 문화재가 내 무대다. 빛이 우리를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개맛있네. 어우, 쉣. 하지만 평생이라 다시 살아나죠?
다들 안전띠 꽉 매.
네, 벨렌 중립이에요.
다들 안전띠 꽉 매.
그 하수인에게 정비할 시간을 주거라.
빨리 넘길게요. 오케이.
아리안 린!
아, 이거 녹화 안 눌렀네? 아, 근데 다시 눌렀어요, 지금. 어. 다시 보기 그거 등급 때문에 안 될걸요, 저? 아, 그 등급 있어요, 그거.
저 별들이 우리의 길을 밝혀줄 거예요.
그 다시 보기가 등급이 있는데 저는 안 돼서 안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울리면 난 죽어.
일곱 은하계가 내 무대다.
미지의 세계로.
아, 괜찮아요. 이따 다시 어떻게든 어 저는 어, 어떻게 해서든 방법을 찾습니다. 아, 그런 바보는 아니라서. 와, 맛있는데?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아, 다시 보기 있죠.
너무
여기! 안돼! 자, 이번 판 막판 하고 여섯 분 뽑아서 팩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기다리신 분들은 정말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이번에도 뽑기도 하스스톤 식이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번에 시청자 참여 코드를 여섯 개 주셔가지고 이거 얘 잡고 할까요? 그냥, 그냥 나갈까요?
군단 영 킬, 나는 천이백 킬.
상황 보고하라.
태세 전환.
까비. 어, 내가 이걸로 잡고 하나 여기 치고 하나 똑같아, 똑같이 돼가지고. 자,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데 팩 그 나눔한다고 너무 오래 걸린다고 뭐라고 하시면은 이번엔 얄짤없이 강퇴할 겁니다. 근데 오히려 그런 분들이 기존에 남으신 분들한테 더 좋죠.
난 죽어.
어, 저 한 사람 날라갔으니까 나- 내가 좀 더 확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네, 그런 분들은 얄짱 없이 바로 양 싹쭉 하겠습니다.
지금뿐이네.
난 분명 미리 말했어요.
태세 전환. 다들 안전띠 꽝매.
뭐야? 아,
상황 보고하라.
다음은 누구냐? 하하! 태세 전환.
못 뜬 거야 이거. 독성 생흡? 예라이씨. 아, 또 뒤질락이 없는 거 떴네. 아니, 모면 속공 같은 거 떴으면은 괜찮았는데. 아니, 첨보라든지.
장난감을 두 배로, 역경을 두 배로.
일단은 이번 턴에 얘는 무조건 잘릴 것 같고, 다음 턴에 드로우 좀 땡긴 다음에 좀 볼게요. 에이, 설마 오코스트. 다행이다.
태세 전환.
아, 끝났구나.
전속력으로. 다음은 누구냐?